탈모 걱정에 요즘 이십, 삼십 대 남성들도 미리 탈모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주변에서 미리 먹어야 머리카락을 지킨다, 이런 조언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진짜 탈모가 시작되기 전에 탈모약을 예방적으로 복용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요? 최근 실제로 탈모를 진단받지 않고 탈모약을 먹었다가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를 겪는 젊은 남성들이 늘고 있습니다. 삼십 대 A씨 역시 주변 권유로 삼 년 전부터 탈모약을 먹었지만 결혼 후 임신을 준비하다 난임 판정을 받았습니다. 비뇨의학과 검사에서 정상 대비 정자수가 적은 정자 감소증으로 진단된 A씨. 의사는 탈모약 남용이 원인일 수 있다고 설명했죠. 탈모약의 주성분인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는 남성 호르몬이 디에이치티로 변하는 걸 억제합니다. 이 디에이치티 억제가 탈모 진행을 늦추는 효과는 있지만 동시에 남성 호르몬 자체가 감소해 성기능 저하, 난임 등의 부작용 위험도 커집니다. 전립선비대증, 전립선암 치료에 쓰이는 성분이라 본래 약의 목적도 다릅니다. 저명한 대학 교수에 따르면 실제 탈모가 아닌데도 탈모약을 무분별하게 복용하다 정자수가 감소하는 젊은 남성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탈모약은 미리 먹는다고 예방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고 오히려 부작용 리스크만 안고 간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는 전립선 특이 항원 피에스에이 수치까지 낮춰 전립선암 진단도 어렵게 만듭니다. 탈모가 걱정된다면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전문의의 처방하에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탈모약 복용은 머리카락 대신 소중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임신 계획 중이거나 성기능 저하, 피로, 근육 약화 등 이상 증상이 느껴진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머리카락만 지키다 더 소중한 것을 잃지 마세요. 내 건강, 내 몸에 맞는 해결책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확한 진단, 균형 잡힌 생활습관, 스트레스 관리와 영양 섭취, 탈모 예방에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탈모가 걱정될 땐 정보에 휘둘리지 말고 꼭 전문가의 진단을 받으세요. 오늘도 건강한 습관으로 머리카락과 건강 두 마리 토끼 모두 지키시길 바랍니다.